안녕하세요. 손씨입니다. 김씨예요.
그 뭐지? 대전전 갔다가 목소리가 쉬었는데 아직도 안 돌아왔어.
목이 약해, 약해.
목이 너무 약해가지고 저는 목캔디를 꼭 챙겨 먹고.
약해, 약해. 어? 목이 와십니까? 근데 이슈 안 돼서 사람들이 진짜 남연으로 살기 편하다고. 저는 인터뷰 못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너무 긴장돼서 못할 것 같아요.
저 진짜 죄송한데 저희 인터뷰 못할 것 같아요. 긴장했노?
긴장돼.
긴장 완전 해버렸네.
이유는 대구의 역사를 함께
우리 잘 찍었어. 걱정했던 것보다는
괜찮아? 또 사람들이 안 나오려면 좀 깍 붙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역겹게 좀 붙어 있을게요.
어쩔 수 없이 역겹게 좀 붙어 있어야 됩니다. 저희는 역겨운 거 되게 싫어하는데 어쩔 수 없어.
저희가 오늘 친구가 생겨가지고 좀 부담스럽긴 한데 저희가 좀 깍 붙어.
인사드려, 인사드려라.
Hi. 키링 줄을 섰는데 생각보다 줄이 너무너무 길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 대구 팬분들 감사하게도 많이 알아봐 주시는데 인천 팬분이 <laughs> 오셔서
맞아, 우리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하셨어요.
사진 찍어달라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구독자분이 주셨어요.
자, 저랑 몇 살 차이 나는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거 몇 살인데? 10살이래요. 제가 네.
화이팅!
화이팅! 뭔가를 좀 보여드리도록. 다른 사람 나오면 안 돼. 다른 사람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뒤에 아무도 없어.
아, 예. 아, 이거 오늘 진짜 거슬리네.
팀스토어를 가봅시다.
딱 붙어야 돼요. 딱 붙어서 팀스토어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때문에 딴 데 갔어요.
분은 예, 바쁘셔가지고
저희만 왔어요.
아, 너무 아쉬워하시는데?
<laughs> 혹시 코메킴 팬이세요?
<laughs> 너무 아쉬워하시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사랑입니다.
추러스를 주고 가셨다고요. 진짜 감사해요.
네.
정말. 보세요. 아, 진짜 맛없게 먹네. 팬분이 주셨는데.
아, 너 비비랑 하잖아.
죄송합니다. 리카! 아! 우! 아! 우! 아! 쿵, 쿵, 꼴! 쿵, 쿵, 짝! 근데 이 노래 별로 하나도 안 중독적이던데. 가게에서 다 함께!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인천의 응원가가 나오고 있네요. 흘려 이곳에 왔나 그건 바로 내 운명. 이 노래 좋아요.
웅장하다.
우리가 만들어낸 그 겨울 꿈꾸며. 아, 꽁을 갖고
어때요 지금? 어때요 지금 경기 상황이?
지금 뭐 거의 모르겠네요. 그 점유율이 우리가 적기 때문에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숨 넘어간다. 그러니까 골이 먹혔거든요. 근데 항상 먼저 골이 먹으면 대구가 지긴 했는데 이제 꼭 몰아칠 건가 봐요. 파이팅! 일단 응원해볼게요.
좀 내어보자. 우리가 나눈의 부서스 깨는 다르겠어. 힘내야지 뭐 어쩌겠어. 빨리 빨리.
저희 옆에 분께서 유튜브 이름 물어봐 주시고 구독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땀으로 좀 닦아라.
저희가 지금 땀으로 젖었거든요.
더워.
저희 후반전은 좀 잘해봅시다. 대구FC
화이팅! 이게 대박 나이트예요!
1, 2, 3, 4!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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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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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2대1 예상합니다. 오늘 에드가 머리에서 두 골이 나왔어요. 다음엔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에드가! 네! 에드가 멀티골! 대구!
우리한테 얼마나 극적인 순간을 주려고 하는 거야. 야, 에드가 바셀루스 그도 브라질리언이었으면 화이팅!
바셀루스 뭔데? 진짜 뭔데? 화이팅!
오늘은 무승부. 마지막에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선수단 인사.
역겹게 가까이 앉아있어. 역겹죠?
손시가 영상을 편집하고 김시가 계정을 관리하기 때문에 댓글과 모든 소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집중, 사랑해.